네, 플라스틱 제품의 끈적끈적한 것들, 사실 쏭크루지는 오늘 무드등을 들고 나왔는데 무드등이나 다른 플라스틱 제품들도 마찬가지이실 것 같아요. 가전기기도 플라스틱으로 이제 겉면이 돼 있는 부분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우산이나 이런 것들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그 우산에서도 손잡이에 플라스틱으로 된 부분에 끈적끈적한 부분이 많이 있으실 건데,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우산을 버린다거나 이런 거 굉장히 아까우시잖아요. 그래서 쏭크루지가 이제 요 지우개로 이 플라스틱 제품을 새 것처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공유 드릴 건데, 방법 자체는 아주 간단합니다. 네, 지우개로 이 끈적끈적해진 부분 이렇게 잘 문질러 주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지우개 똥하고 같이 이렇게 지우개 똥이 겉면에 이렇게 달라붙는 것처럼 보이실 건데, 네, 신경 쓰시지 말고 계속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밀려나오는 부분이 보이시죠? 이 하얗게 밀려나오는 부분이 끈적거리는 바로 그 이물질이고요. 네, 이렇게 계속 문지르면 지우개 똥이 이렇게 밀려서 나오면서 하얀 부분들을 점점 밀어내고 벗겨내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끈적거리는 부분 이걸로 다 제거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뭐가 이렇게 끈적거리는 것들이 전면에 많은지, 이건 전체적으로 다 플라스틱 제품이다 보니까 너무 좀 공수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있네요. 네, 하지만 저희 딸아이의 애잔한 추억이 묻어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네, 함부로 버릴 수는 없고 아직 멀쩡하게 잘 동작하니까 네, 겉면을 잘 닦아서 사용하면 저희 딸아이가 이제 한 5살 정도 됐으니까 밤이 이제 무서운 것 같아요. 밤을 무서워할 때 아이 방에 무드등으로 이렇게 밤중에 켜주면 딸아이가 무서워하는 것도 달래줄 수 있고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끈적거리는 거를 한번 제거하고 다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쏭크루지가 지금 열심히 문지르고 있는데, 자, 지우개 똥이 밀려나오고 있는 걸 보이시죠? 네, 지우개 똥이 밀려나온 부분. 네, 지금 상당히 많이 지우개 똥이 밀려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요 지우개 똥이 밀려나온 부분, 요 부분 털어내고 끈적거림이 어느 정도 없어졌는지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져보니까 이 부분은 끈적거리는 게 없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은 지금 보면 이렇게 달라붙었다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제가 손가락을 터치해보면 끈적거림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좀 많이 힘들긴 하지만 남은 부분 열심히 지우개로 한번 문질러서 끝까지 오늘 갈 때까지 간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제가 지금 야외 촬영을 하고 있는데 한낮에 햇빛이 너무 뜨겁네요. 네, 이거를 다 여기에 햇빛 밑에서 이거를 다 지우는 거는 좀 불가능한 일일 것 같고, 그럼 쏭크루지가 요거는 지우개로 다 지우고 나서 여러분들께 최종 마지막으로 성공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외 촬영을 하다가 완전히 익어버릴 뻔한 관계로 실내로 이동해서 계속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우개를 쏭크루지가 실내로 옮겨서 한 30분 정도 한 것 같아요. 30분 적은 시간은 아니죠. 네, 그래서 지우개로 이렇게 플라스틱의 끈적끈적한 부분을 전부 다 제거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지고 이렇게 해도 부드럽게 미끄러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 그래서 지우개 하나로 버려야 될 만큼 끈적거리는 이러한 불쾌한 플라스틱 겉부분 완전히 더러운 부분 제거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지우개로 이렇게 플라스틱을 다시 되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두 가지 단점이 있어요. 네, 일단은 지우개를 사용하다 보니까 지우개 똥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찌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집안에서 했을 경우에 그 뒷감당이 좀 어려우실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플라스틱 면적이 넓으면 넓을수록 그만큼 지우개도 더 많이 들겠죠. 그리고 그만큼 더 들어가는 시간도 많기 때문에 손이 많이 아프다라는 점. 네, 요 굉장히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어간다라는 점, 이 점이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멀쩡하게 동작하는 그런 물건들을 함부로 버리기엔 좀 아까우니까 이렇게 끈적거려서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계신 제품이 집안에 있으시다면 지우개 하나로 쏭크루지처럼 이렇게 되살려서 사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럼 쏭크루지는 이 다음번에 또 새로운 알뜰 에피소드로 여러분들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